안녕하세요. dolbom 반려견 훈련사 정재원입니다. 꼬물꼬물 귀여운 강아지를 입양하셨나요? 강아지를 처음 키우시거나 키워본 적은 있지만 그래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강아지 입양 후 많이 하시는 질문이 있는데요. 우리 강아지 훈련은 언제부터 시켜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질문에 항상 같은 답을 드리죠. 강아지가 집에 오고 적응하면서부터는 바로 교육을 해야 합니다. 이건 어린 강아지뿐만 아니라 성견을 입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집에 왔으면 우리 집의 규칙을 알려주고 바로 교육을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훈련이라고 이야기하면 조금 거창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혹은 앉아, 엎드려, 손 같은 훈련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저는 그런 것보다 강아지로 태어났지만 사람과 살아가기 위해 알아야 하고 지켜야 하는 그런 규칙들을 알려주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아지는 아무런 제약 없이 자유로운 상태보다 든든한 리더의 규칙 속에 있을 때 더 안정감을 느끼고 행복해하거든요. 신주단지 모시듯이 하면서 아무런 규칙 없이 사랑만 주면 오히려 불안해하는 강아지들이 많아요. 해도 되는 것과 하면 안 되는 것을 처음부터 일관성 있게 가르쳐주는 거죠. 처음에는 허용되던 게 갑자기 허용 안 되면 강아지는 혼란스러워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예를 들어 어린 강아지일 때는 보호자의 손가락을 깨물어도 귀엽기만 하고 아프지도 않을 거예요. 그래서 허용해주다가 강아지가 조금씩 크면서 무는 힘이 세지고 이제는 손가락을 물리면 아프거든요. 상처가 날 수도 있고요. 그럼 그때부터 갑자기 못 물게 한다면 강아지는 당황스러워하는 거죠. 물론 이때 교육을 하셔도 되지만 쉽게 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굳이 어려운 길을 택할 필요는 없겠죠. 그렇게 물면 안 되는 것과 물어도 되는 것을 배우고 화장실도 배우고 초인종 소리나 청소기 소리 같은 생활 소음에 익숙해져서 경계하거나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는 걸 배우는 거예요. 또 낯선 사람이나 낯선 강아지를 만나는 방법을 배우고 원하는 게 있을 때 짖는 게 아니라 안거나 엎드리는 것을 배우는 거죠. 그리고 보호자와 함께 있으면 좋지만 잠시 떨어져서 혼자 쉴 수도 있다는 걸 배우면 좋아요. 이렇게 어릴 때부터 다양한 규칙을 알려주면 그게 강아지에게 자연스러운 것이 되고 그로 인해 많은 문제 행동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회화 훈련이라고 하면 어릴 때 강아지를 많이 만나야 한다던가 사람을 많이 만나야 한다던가 하는 식의 체크리스트가 있는 게 아니라 보호자와 함께 인간의 사회에서 살아가기 위해 배우거나 적응해야 하는 것들을 통틀어서 사회화 훈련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릴 때부터 스킨십을 익숙하게 하고 빗질이나 발톱 깎는 걸 익숙하게 해놓으면 정말 반려생활의 질이 달라질 겁니다.
발톱 깎는 걸 기겁하는 강아지가 많을 거예요. 하지만 어릴 때부터 하루에 발톱 한 개씩만 깎고 보상해주는 걸 반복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강아지는 커서도 발톱 깎는데 아무런 거부감을 느끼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는 발톱을 많이 깎기보다는 느낌만 주면 더 좋습니다. 그런데 아직 어린 강아지라서 간식을 주는 것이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는 간식 대신 사료를 보상으로 줘도 충분한 보상이 됩니다. 하루에 먹을 사료 양이 100%라면 그 중에 60% 정도는 정해진 식사 시간에 주고 나머지는 보상용 사료로 사용하시면 과식 걱정 없이 훈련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교육들은 강아지 입장에서는 사실 그다지 달갑지 않은 내용들이 많죠. 좋지 않은 소음이라던가 낯설거나 불안한 상황이나 상대를 마주쳐야 하기 때문이죠. 갑자기 너무 큰 자극을 주게 되면 사회화 교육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쁜 트라우마로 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한 자극부터 단계별로 서서히 교육을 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교육하면 어린 강아지는 적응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금방 좋아질 거예요. 대신 집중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교육을 할 때는 재밌고 약간의 아쉬움이 들 정도로 짧은 시간을 교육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요즘은 애완견이 아니라 반려견이라고 하잖아요. 같은 집에 살아서 반려가 아니에요. 나의 인생 속에 들어온 나의 짝이라서 반려견인 겁니다. 함께 살아가면서 서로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교육을 통해서 아름다운 반려생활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